안녕하세요, 송태훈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영상에 나온 스윙을 보면서 이제 푸쉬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이 있었는데요. 이제 푸쉬 슬라이스 나는 원인과 이제 해결 방법을 함께 분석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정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가 푸쉬 슬라이스였죠. 이제 공이 우측으로 스타트하면서 우측으로 휘는 이제 공이 나오는 건데, 자, 그 원인을 한번 보시면 백스윙 가서 자, 피니시까지 한번 몇 번 보도록 할게요. 백스윙, 자, 다운스윙이 시작되고, 자, 피니시까지 넘어갔습니다. 자, 제가 이제 분석한 원인은 자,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항상 가슴이 보는 방향, 가슴 앞에 항상 손이 있어야 되거든요. 물론 항상 가슴 앞쪽에 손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살짝 아무래도 다운스윙 때는 손이 조금 더 늦게 쫓아오는 게 정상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자, 지금 같은 케이스는 자, 여기서 지금 빨간색 선을 두 개 그었죠. 그 안쪽 공간, 자, 여기가 이제 가슴이 보는 방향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거의 비슷하게끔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굉장히 빨리 몸이 열리죠. 그러니까 회전이 되는 건 좋은데 굉장히 스피드가 팔이 쫓아오지 못할 만큼 확 돌기 때문에 이렇게 채가 늦게 따라오는 겁니다. 자, 옆에서도 보시면 자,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몸이 빨리 돌고요. 헤드도 열리게 되고요. 자, 지금 보시면 헤드도 열리게 되고, 자, 헤드도 굉장히 늦게 쫓아오게 되죠. 자, 몸은 지금 거의 어, 임팩트 자세가 나와야 되는데 헤드는 이미 다운스윙 중간 위치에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헤드가 늦게 쫓아오면서 이렇게 우측 방향을 보면서 이제 공을 접촉하게 되겠고요. 그럼 지금 이제 초록색 화살표 방향으로 공이 출발해서 더 우측으로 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연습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은 아이언으로 했고요. 칠 번 아이언으로 연습을 했습니다. 우선은 드라이버로는 타이밍 연습하기에는 좋지 않은 클럽이기 때문에 아이언으로 연습을 했습니다. 자, 아까 그래서 몸과 팔의 속도가 맞지 않아 가지고 헤드가 늦게 쫓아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푸쉬 슬라이스가 나는 건데 두 가지 초이스가 있습니다. 자, 몸이 다운스윙 내려올 때 여기서 이제 빠르게 되면은 어쨌든 손이 늦게 쫓아오는 거잖아요. 그럼 방법은 손을 더 빠르게 하거나 아니면 몸을 더 천천히 하는 방법이 있겠죠. 근데 지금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영상에 있는 선수는 백스윙 top에 가서 자, 풀 스피드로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살짝 멈추는 느낌이 있죠.
자, 백스윙 top에서 약간 멈췄다가 내려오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몸을 더 멈추게 되면 타이밍 맞추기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손을 더 가속하는 방법을 선택했고요. 백스윙 가서 손이 이 초록색 화살표 방향으로 조금 더 몸보다는 빠를 수 있도록 바로 내려오는 거죠. 백스윙이 끝나자마자 멈추지 않고 바로 내려오는 겁니다. 자, 측면에서도 보시면 백스윙 가서 바로 가속을 시켜서 내려오는 거죠. 자, 그렇게 돼야 항상 가슴이 보는 방면에서 손이 유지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만큼 이제 페이스도 덜 열리고 몸도 임팩트 존에서는 더 잘 회전할 수 있게 됩니다. 처음에 오히려 보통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백스윙 끝나자마자 바로 이제 몸을 확 돌리면서 이제 채가 되게 뒤에 남게 되는 문제점이 나오거든요. 그럼 정작 임팩트 때는 몸이 멈추면서 손을 확 돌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항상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체 회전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떤 속도로 회전하느냐. 처음엔 조금 더 천천히, 대신 손은 몸에 비해서 너무 느리지 않도록 이제 조금 더 빠르게 와주는 연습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가슴 보는 방향, 자, 빨간색 선 보는 방향으로 가슴이 놓여 있죠. 자, 이 공간 안에 손이 들어오고 그다음에 공이 맞고 나갈 수 있도록 연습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굉장히 하체 연습, 하체 회전하는 몸 연습을, 몸 회전하는 연습을 하는데 공이 푸시가 나면서 우측 스타트하면서 우측으로 휜다 하시면은 지금처럼 손과 몸의 스피드를 맞추는 연습을 해주시면은 문제가 해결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항상 몸 앞에 손이 유지하는 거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